그러니까 그때까지 알아서 잘들 사시고요.
개구멍님 10분마다 상대방 좌표가 나온다고?
아, 신들의 전쟁이 아니지 이제. 마크합방이라고 하자.
아마
10분마다 상대방 좌표가 뜬다고?
나나야, 할 줄 아니, 마크?
우리
망했구나. <laughs>
여기 개구멍님
네.
왜 정규야?
10분마다 상대방 좌표가 뜬다고?
성우 형님.
음.
상대방 좌표가 떠. F3 누르면 좌표 볼 수 있어요.
오케이.
아니 그냥 오늘 좀 편찮으신 것 같아가지고.
피곤해서 그래.
네.
네. 빨리빨리 하고 우리 딱 공 치워버리.
구리 갔다 왔어.
다 왔나요, 우리?
고고고 다 왔어요.
고고고고고.
예.
고.
12명.
스카이프 끊어요.
능력 보는 거 똑같지?
네, 스카이프 끊어요. 자기 팀들이랑 재밌게 해요.
아, 벌써 끝낸단 말이야.
안녕.
나 혼자인데 잠깐만. 우리 좀만 더 얘기 좀 해요, 우리.
혼자니까
안녕.
재밌게 해요.
풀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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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랭이.
어, 나나야.
와우.
와우, 이렇게 됐네?
우린 닥치고 일단은 다야 이렇게 다야 다야.
그래, 다이아. 근데 능력이 뭐야, 너 지금?
니네 나왔어?
VA help 눌러봐. 슬래시 VA help.
어, 나왔네?
어, 뭐야?
뭐야? 롱리 철개로 상대 타격시 맞은 사람을 빠른 속도로 높이 띄운다.
야, 쩐다.
아.
야, 나도 철기로 타격하면은 1대1 대결하다 순간이동 된다.
아, 그럼 철개 캐러 가자! 가자!
가자!
떠나자!
우린 가자, 일단.
야, 일단 우리 이 소새끼 다 죽여.
야, 야, 저기, 저쪽에 동굴로 가자. 우리 저쪽에 동굴. 일단 여기서 나무 몇 개 캐고 저쪽 동굴로 들어가자.
아니, 일단 먹는 거는, 야, 먹는 게 짱이야.
근데 우리 어떻게 할 거야? 근데 능력, 우리 철개를 들어도 1대1로 대결로 해도
응, 응.
1대1 대결로 되니까, 어떻게 되지? 좋은 걸까? 확정, yes 눌러. 슬래시 X. 슬래시
Yes.
VAS인가? VAS.
VAS.
나 어떻게 하지?
아, 능력 확장되는구나.
나 이걸로 해? 이 능력으로 갈까, 그냥?
나는 그냥 할래. 나는 막 머리 쓰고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때리는 걸로 할래.
그래, 못 먹어도 못 먹어도
잠깐만, 내가 뭐였지? 다시 봐야지. 철개로 상대를 타격할 시 맞은 사람을 매우 빠른 속도로 높이 띄웁니다. 프랭이는 뭐였지?
나는 그 철개로 상대를 타격하면 1대1 결투장으로 순간이동.
아, 진짜?
어.
그 1대1 맞다이 뜨는 거야?
어, 맞다이 들어가야 돼. <laughs>
어, 얘 무섭다!
그러니까 우리 다이아를 캐자. 일단 나무부터 캐. 나무부터 캐고, 우리 일단 곡괭이부터 얻고 들어가자.
일단은,
전체적으로 작아졌다면은 키면 되지, 됐나?
난 먹는 게 짱이야. 먹는 거, 먹는 거. 아, 아직 시작하는데. 내가 높이 띄울 때 너가 딱 또 때려가지고 너가 그냥 가버려.
어, 그래. 우리 일단 나 왜 금검이 있냐?
오, 나 뭐야?
뭐야? 나 인벤에 금이 있어.
아, 버리라는데? 용암에다가 버리라는데?
싫어. 가야, 나. 근데 어딨어? 여기 용암이 어딨어, 용암?
용암이 어딨어?
여기 용암이란데 어디로 가야 하는 거야?
아, 여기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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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 맨 처음에 있던데.
음.
양심상 다 버리겠습니다.
금도 버려야 되나?
다 버려, 다. 에브리바디.
아까워. 이 아까운 거를.
짜짜짜짜짜, 짜짜짜. 짜짜짜짜짜, 짜짜짜.
두,
Q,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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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 다 버렸다. 프랭아 어딨어?
나, 네 마음속에.
어머나. 설레어라. 우리 가자.
저기 갑옷 안 버리는데?
야,
천양이, 아이, 저러면 킬 처리 된다니까. 죽으라 그러지 뭐.
됐고, 됐고, 저 땅에 관심 갖지 말고, 우리 일단 빨리 칼 캐서 먹이 먹고, 먹이만 모은 다음에, 그냥 땅속에 들어가자.
응. 그래, 그러자. 근데 만드는 방법은 아니, 내가 몰라.
아, 나 만드는 건 다 알아, 그래도.
아, 그래? 다행이다, 그거는.
모르면 또 청자분들 물어보면 되니까.
아, 맞아. 그런 좋은 청자분들.
그래서
응, 응.
일단은 싸우지 말고 우리는 짜져 있자.
우리, 잠깐만, 저쪽에서 막, 어, 뭐. <laughs> 어딨어?
나 여기
여기서 만들고 가게?
소가 많길래, 일단은 소로 그거 하게.
응. 검은 어떻게 만들어?
검 내가 만들어줄게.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뭐야. 자,
일단은 땅 속에서 오랫동안 다이아도 캐고 뭐 거시기 뭐 하려면은 먹을 게 많이 있어야 돼.
어, 그치.
진심.
가죽으로는 갑옷 못 만드나?
만들 수 있어.
오, 좋아.
아니,
내 시청자 모님이 바나나님이 항상 자신만만하면 문제가 생긴대.
괜찮아.
그게 true니? 혹시?
자신이 있든 없든 망하는 건 똑같을 거야.
그런 말로 하면 내가 무서워지잖아.
이거 아직 죽일 순 없는 건가?
어떤 거?
사람들?
5분은 그걸걸?
죽일 수 있던데? 어디 갔어, 프랭아?
5분은, 나, 너 어딨어?
프랭아!
나 네가 그 나무 만들어둔 거, 그거, 그 크래프트, 거기 있구나.
프랭아! 우리 일단은, 들고 오고, 우리 저쪽 산 있는 데 이따 가자.
이거 크래프트 들고 갈게. 어,
눈 있고.
오케이. 잠깐만, 일단은 이것 좀 들고 가자. 너 어디야?
나 밑에 있어, 밑에 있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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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쪽으로 떠나자. 쟤네 무섭다.
야, 여기 석탄 있다. 야, 이거 석탄 챙겨가자, 우리.
석탄, 그거 할 수 있어? 없잖아.
어, 없구나, 가자.
그냥 석탄은 많으니까 그냥 가자.
<laughs> 가자.
저쪽으로 가자. 난 최대한 애들과 짜져 있어야 돼. 여기 조심해.
그치.
여기 조심해. 응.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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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 그냥 수영으로 갈게.
아, 여기 길이 왜 있다고야?
소 있다. 하, 먹는 게 짱이요.
어, 저쪽도 있다.
한 30개 모으면 되나?
각자 30개? 아니면 둘이 합쳐 30개?
합쳐서.
합쳐서 30개면은 되지 않을까? 물이려나?
나 지금 14개 있는데.
나 5개. 소가 도망가. 지금 7개?
딱 10개만 더 모아, 그럼 너.
아홉, 9개? 15개로?
10개만.
음, 소가 안 보여, 이제. 어, 저기 있다.
됐어. 나 18개니까 한 28개면 되겠지, 뭐.
나 잠깐만 소 한 마리만 잡고. 여기 소, 야, 여기 소 세 마리 있어. 소 네 마리.
오케이, 다 잡고, 다 잡자, 그냥.
이거는 다섯 마리. 보이는 건 일단 잡고 들어가자. 근데 너 어디 있어?
몰라.
거기 기다려봐. 우리, 잠깐만, 좌표가 어디야? 좌표, 좌표.
잠깐만, 소 하나만 더 잡고 날려줄게.
응.
나 좌표 보는 방법도 모르겠다, 문제는.
내가 다 먹었다. 내가 갈게. 좌표 알려줘. F3 누르면 나와. X, X, Y, Z.
X가 마이너스 뭐, 뭐야, 왜 이래? 125, 150?
150, 250?
250. 250. 어.
잠깐만.
Y가 63? Z가 260.
잠깐만, 내가 갈게.
어, 저기 양도 있다.
250?
음.
잠깐만.
X가 250.
잠깐만. 마이너스지?
어, 마이너스.
250이라고? 여기 있는데? 200, 2,
여기, 어, 잠깐만. 어디야?
63?
어, 63. X 250. X, 아니, 저기, 마이너스 250, Y 64, 어, Z 249.
249?
음.
1, 1, 1가 되네. 저기 있다!
어, 저기다, 저기다.
만났다!
어, 나 25개, 고기 25개.
나 23개. 우리 이제 땅 파러 가자.
어, 그래.
일단 나무 캘까, 여기서? 우리 나무 좀 있으니까 작업대 좀 만들어줘.
여기서 나무 좀만 캐고 들어가자. 잠깐만.
우리 진짜 화목하다.
아, 진짜 막혀. 아우,
야, 우리 져도 돼. 우리 게임이야. 즐겁게 화목하게, 진짜 부담 없이 해야지.
그치.
나 지금 뭐 하려고 하지? 아, 이거지.
야, 됐다.
도끼 만들 줄 알아?
양옆 아니야?
내가 만들어줄게.
누가 죽었대?
그건 우리가 알 바 아니야. 자,
응.
뒤에 도끼 있어.
어디? 안 보여.
먹은 거 아니야?
아, 먹었네. 멍청 돋아서 미안. <laughs>
뭐야, 두 명 나갔어? 두 명 아웃됐어?
두 명 벌써 죽은 거야?
뭐 했는데 죽었어?
누구누구 나간 거야? 필대로 나갔고. 필대로가 자기가 죽은 줄, 10시 10분부터 시작했는데 자기가 죽은 줄 알고 나갔나 봐. 근데 레비님이 혼자 팀이야.
아, 10시 10분부터 죽일 수 있다는 거. 우리 일단 레비님을 좀 한번 꼬셔볼까?
응, 응.
위쪽으로?
그럴까?
한번 조심스럽게 얘기.
응. 나에게 감자의 복수를 다시 한번. <laughs> 설마 또 감자 하시는 건 아니겠지? <laughs> 한번 여기로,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스킬이 뭔지 들어보고, 좀 말 안 해주거나, 좀 꿀인 거 얘기한다.
응. 어, 아니야, 말 안 해줄 것 같아. 말 안 해줄 것 같아.
그러면 가차없이 이렇게 내보내고,
응.
일단 한번 그거 점 한번 봐보자. 어떤 느낌만.
어, 그래. 한번, 그러면은, 레비님은 여기 초대하면 되나, 이 방에?
어, 어.
잠깐만. 어떻게 초대하지?
그냥 잡아 당겨.
아, 오케이. 닫아라. 저쪽 통화 중인가 봐. 꾸려. 전화를 안 받아.
또 얻어.
여보세요?
레비님!
여보세요. 잠깐 나 바쁜데 왜요? 왜요? 뭔 일이에요?
아, 누구랑 편 먹었어요?
편이요?
네.
응.
아니요, 아직 안 먹었는데요.
근데 왜 바빠요?
예, 잠깐 지금 막 뭐가 날 때려가지고.
아, 진짜?
예, 아 지금 바빠요. 쫓기고 있어요. 잠깐만. 아, 이따 전화할게. 이따, 이따.
네.
예.
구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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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라야.
구려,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구라야.
저거 구라야, 저거 구라야.
구라야, 구라. 100% 구라야.
어, 지금 또 딴 데서 전화 통화하고 있던 거야. 지금 접선을 하고 있던 거야.
어. 지금 100% 저거
우리, 음, 우리 크을 언니를 꼬셔볼까, 한번?
100%야.
우승 보증수표?
일단 전화 한번 해볼까?
그럴까? 아, 왜냐면은 크을 언니는 나랑 같은 남씨야. 남씨 자매로 가자.
좋다.
그러니까 왜냐면은 필대로가 나갔잖아. 지금 필대로랑 팀이었던 사람이 레비님한테 접선을 했을 수도 있어.
잠깐만, 그 필대로 아예 없는 거야?
나갔나 봐. 안 들어와.
어, 개불쌍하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왜 나갔어, 근데? 대로?
컴퓨터 튕겼나?
대로가 먼저 죽여서 쫓겨난 건가?
지금 상황이 어떻게 모르겠네.
스켈레톤한테 죽었대.
아, 진짜? 어머, 오빠?
<laughs> 어머, 아, 걔 불쌍해, 어떡해. 아니, 안 불쌍해. 일단은 우리는 철괴를 구하는 게 우선무야. 왜냐면은 우리 둘 다 철괴로 쓰는 능력이잖아?
어, 맞아, 맞아.
우리 이제 이 정도면 밑으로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
나 이 나무 하나만 더 캐고 그러면은,
음.
그럼 지금 100% 크어 언니랑 레비님이랑
응. 크얼 언니 누구랑 팀이지?
대로였으니까, 대로가 죽었으니까 지금.
아, 그러면은 크얼 언니한테 접선해보자. 크얼 언니라면은 날 이쁘게 봐줄지도, 아니, 우리를.
아니, 근데 내가 볼 때는 레비님이랑 편 먹었을 것 같아.
응. 응. 음. 근데 크얼 언니가 지금 혼자 됐으니까 혼자서 이미 딴 데서 캐스팅했을 수도 있어.
그 다음 전화해서 물어보자.
이쪽에 초대를 해볼까? 아니면은 어떻게 할까?
내가 갔다 와볼게.
응, 갔다.
살짝 한번 껴볼게.
응.
눈 안 받는다. 눈 안 받는다. 프랭가 망했어.
왜?
안 받으시네.
헐. 우리 거절한 거야, 크얼 언니가?
아, 10분까지 사망이 아니라서 제 필드를 부활했대. 아, 뭐, 그냥 일단 우리 어디 들어가자.
야, 저기 누구 있어. 아, 좀비네.
야, 뭐, 우리 이쪽으로 가서 그냥
어, 그러자. 뭐야, 불사조가 부활했다고?
우리 여기 가자. 여기. 여기 짱 무서워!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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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폭정은 아니구나. 불사조가 누구야? 누군가가 부활 능력 갖고 있나 본데? 야, 우리, 근데 여기 어둡다. 횃불이, 우리 횃불이 필요하지 않을까?
내가 불 만들어줄게.
석탄이 있어?
석탄이 없으니까 석탄이 만들게, 내가. 잠깐, 어떻게,
일단은 곡괭이부터 만들어야 하는데, 곡괭이를 어떻게 만들더라?
제가 만들어드릴게요. 아닌데.
이거든가? 나 바보.
만들었다! 자,
어, 오, thank you.
난 여기서 이거 8개를 캐야 돼. 그런 다음에
근데 이 근처에, 아, 맞다. 이걸로 캐면 안 되지, 참.
이걸로 이렇게 화로를 만들어야 돼.
돌로 그거 만들어야 되지. 곡괭이. 철을 캐려면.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생나무를
옆 좀. 근데 옆에 뭔가 있는 것 같아.
하고,
뭐야.
이걸로
소리가 또 작아? 아, 스카이프 진짜.
오케이.
지금은요?
여기 석탄 짱 많네 여기. 와.
불을 켜니까 신세계네. 야, 왜 불이 꺼졌어?
아, 다시 하면 돼. 아니, 내가 그 만들게. 촛불.
음.
아, 여기다가 그거 고기 올려.
아! 잠깐만, 내가 이거 올리면 될 것 같아. 이렇게.
불 켰당.
여기. 우리 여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여기 동굴 막자.
아, 그러자. 불빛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볼 수 있겠다.
그니까. 어떻게, 어디 부분을 막지?
그냥 그 입구 있잖아. 입구를 그냥 다 막아버려.
이렇게, 일단은 겉모양만 이렇게 좀. 근데 클 언니가 우리랑 동맹 안 하겠대, 근데?
아니, 아예 안 받으시는데 전화를?
혹시 그거 아니야? 그거. 그거, 다른 용무 중 <laughs> 되어 있으신 거 아니야?
보니까 아니야. 상처받았어.
어, 나 뒤에 좀비 좀 없애줘봐. 나 죄야.
내가 갈게!
야, 언니 맞죠?
이거 뭐지?
어?
나 잠깐만, 나 물 빼고 올게.
어, 어, 어.
아.
아니야, 여기가 아니야. 일단은, 저기를 어떻게?
아,
<laughs> 아, 내가 멍청도 혹시 바닥 캔 거 좀 있으면 저기 위에 좀. <laughs> 나 멍청도 깼겠어. 어떡해.
잘했다.
아니야, 위에가 막혀, 남아있어. 위에가.
아, 위에 내가 위에 그 막을게. 됐다.
아니야, 하나 더 남아있어. <laughs> 저쪽도.
야, 이렇게 하면 돼. 안 보일 거야.
아, 됐다.
어.
좋아.
잠깐만, 우리 작업대 어디 갔어?
내가 들고 왔어.
아, 옆에다가 좀 박아줘.
여기.
감사합니다. 아, 일단은 화로가 많이 필요하니까 좀 캐야겠다.
우리 좀 들어가서 하자. 여기는 위험해.
그럼 딱 우리 작업대 할 만한 데를 딱 그럼 본진을 좀 갖자.
응. 나는 요쪽 근데 동굴이 끝에 길이 더 있어. 이게 횃불을 어떻게 만들더라?
석탄 아래다가 막대기. 그럼 다 가져가자.
나 저쪽으로 한번 잠깐 갔다 와볼게.
같이 가, 같이 가. 혹시 몰라.
불이 안 켜져. 어떻게 켜져?
야, 이거 다 캐.
박아야 되나? 오, 여기 석탄, 석탄, 석탄.
여기 자연동굴은 아니다. 그냥 캐야겠다. 그냥 나 여기서 캘래.
이따가 좌표 뜰 때 잘 봐야 돼. 우리 근처에 있는 거. 조심을. 내 밖에서 보면은 뭐예요?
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짜. 자,
뭐야? 이거 뭐가 떴어? 뭐야 저거?
몰라.
빌드
석탄, 철광석. 진짜 배고픔이 안 다네? 아, 상자도 사야겠다. 만들어야겠다.
스카이프라는데 크올 언니? 다시 한번 크올 언니 대화가 요 근처에서 들려.
왜 그래, 무섭게.
아니 봐봐, 채팅에 스카이프 떴잖아. 너는 안 떴어? 스크올 언니 채팅?
떴는데 그게 우리한테 하는 얘기 아니야. 그냥 단체로 얘기하는 거 아니야?
근처에서 하는 거 아니야? 원래 자동 근처에서 나오는 채팅만 아니야? 크올 언니한테 전화해봐 한번. 지금
전화 안 왔는데?
스카이프로 오라는 거 아니야? 아닌가? 대로한테 말하는 건가? 혹시 이 근처에 있는 거 아니야? 크올 언니도 진짜? 아닌가?
아니야, 채팅은 다 보일 거야.
근데 왜 우리 배고픔이 안 달아?
배고파 안 다나 봐, 이거.
우리 뻘짓한 거야, 초반에?
그런 건가 봐.
레비님이, 어,
어, 뭐야! 이 새끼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좋았어. 노들리 죽었어, 노들리 죽었어. 야, 비켜봐, 비켜봐, 바나나. 아, 잠깐만. 야, 아! 천양이 죽여! 천양이 죽여! 내가 피 깎았어!
나 칼이 없어! 아, 헤드샷!
죽였어? 죽었어? 죽였어?
죽였는데, 너 죽었어?
응. 어, 그래도 내가 노들리 죽였어. 내가 노들리 죽였어.
아, 슬퍼. 나 이제 혼자야?
<laughs> 어떡해.
아, 나 어떡해. 나 이제 혼자인 거야?
어떡해.
어, 어떡해.
야, 하필이면 노들리하고 천양하고 팀이었냐?
알았어.
야, 야, 나 죽은 데 돌검 있어. 나 죽은 데 돌검. 돌검.
돌과 이미 다 죽었어.
근데 노들리 나무검 해줬어. <laughs> 돌검.
어떡해, 나 이제 혼자야.
나는 매번 초반부터, 아니, 쟤네는 재미를 몰라. 어떻게 초반부터 개도를 해오냐?
어떡해, 나 이제 혼자야. 아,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어.
크얼 언니한테 전화해, 크얼 언니.
아니, 이럴 때는 그냥 죽은 듯이 혼자 살아야 돼. 그냥 어떠한 계략도 피면 안 돼. 그냥 조용히 짜져 있어야 돼. 아, 제대로, 뭐야, 밑에. 어!
왜?
떨어졌다. 되게 뻔했어.
누구? 뭐가?
나, 무슨 광산 같은 게 있는 거야.
아, 방송으로 가야겠다. 난 그럼 방종, 먼저,
방종은 안 되잖아.
방종빵 아니야?
방종빵은 아니야.
아, 그래?
응. 아, 진짜 그게 꿀인데.
노들리 방종한 것 같은데?
아니, 그거는 자유야, 자유.
자유야?
아까 그 누구냐, 구멍에 그랬어.
응.
그냥 하든 말든 그는 그냥 알아서 하라고.
음. 그럼, 그래도 야, 우리가 두 명, 우리 팀이 두 명은 죽였다. 야, 그래도 제일 정신없는 애들 두 명은 죽였어.
와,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뭐 뻘짓 거라고 했는데 갑자기 노돌리가 와가지고 노돌리가 나 차마 못 맞췄다?
아, 진짜? 그래도 내가, 그 뭐지? 돌진하면서 천양이 패나가지고.
어, 너 진짜 네가 많은 걸 하고 떠났어.
잘,
그래서 나는 지금 마음이 아파.
그러게.
뭐 이렇게 많어.
그러니까 천양이 활 더럽게 못 맞춘다. 근데 활인데 내가 앞에서 지그재그로 갔는데 한 발도 못 맞췄어. 바본 듯.
아, 나 이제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잠깐만, 멘붕이 왔어. 자, 정리 좀 하자, 일단 정리. 인멘 정리 좀 하자. 자, 아, 저걸 왜 버려? 됐어.
아, 내기, 내기.
눈덩어리는 왜 있는 거야?
광고 소리가 너무 커.
필요 없어. 이거 배 안다는 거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어.
광고가 제일 싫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일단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입고 있고, 일단 버려. 나 화살 필요한가? 눈덩이가 필요 없겠지 뭐, 이씨. 됐어.
난 열심히 지켜볼게.
아.